야구선수 오타니 쇼헤이의 아내 다나카 마미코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다나카의 검소한 모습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다저스 저녁 식사 자리에 오타니와 함께 참석한 다나카는 흰색 니트에 검은색 하에 작은 크기의 숄더백을 들었습니다. 1조 원의 사나이, 오타니의 아내는 어떤 가방을 들었을까요? 바로 스파 브랜드인 자라의 가방이었습니다. 일본에서 5,000엔에 구매할 수 있죠. 다나카는 전날에도 고척 스카이돔에서 오타니의 엄마, 가요코 등과 함께 VIP석이 아닌 일루 쪽 응원석에 앉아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타니가 지난 2월 약혼을 발표한 후 과거 방송에서 그가 밝힌 이상형이 부각되기도 했는데요. 키가 크고 운동을 좋아하며 밝고 정직한 성격을 좋아한다. 지적이면서도 겸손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다나카는 농구선수 출신으로 그간 오타니가 언급한 이상형에 가까운 인물입니다. 초등학생 시절 가라데를 했지만 중학교 진학 후 농구부에 입단했죠. 중학교 3학년 당시 키가 177cm를 돌파하며 팀을 도대회 16강까지 진출시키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스카우터들의 러브콜을 받은 다나카는 농구 강호팀인 도쿄 세이코쿠 대학 부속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새벽 5시 반에 일어나 전철을 타고 학교에서 훈련, 밤 9시가 넘어서야 집에 갔다고 합니다. 오타니만큼이나 운동에 진심이었죠. 훈련 중에도 공부를 소홀히 하지 않은 다나카는 도쿄 세이코쿠 대학 고등학교를 거쳐 일본 명문 중 하나인 와세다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다나카의 집안도 오타니와 같은 운동선수 집안으로 알려졌는데요. 오빠인 다나카 시니치는 신장 186cm로 재팬 럭비 리그1의 블랙 램스 도쿄에서 럭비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나카는 오타니의 어머니인 가요코와 비슷한 점이 많은데요. 두 사람의 분위기와 웃는 얼굴을 비교해보면 많이 닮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타니의 어머니 가요코의 키는 170cm, 다나카의 키는 180cm로 일본 여성의 평균 키인 158.5cm보다 많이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두 사람 다 운동선수 경력이 있는데요. 다나카는 농구선수 출신, 가요코도 배드민턴 선수로 활동했습니다. 또 아들은 수천억을 벌지만 여전히 파트타임 근무를 하면서 돈을 벌며 검소한 생활을 하는 생활 습관도 다나카와 꼭 닮았습니다.